안녕하세요. 살짝 보태드림의 김태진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분명 나쁜 아이 아니어도 또 틀에 가두면 we break it. Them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door.
스테이지, 올해 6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호남권 최대 규모인데요. 광주형 창업 생태계를 이끌어갈 핵심 거점입니다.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작은 아이디어가 사업이 되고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는 도전의 무대. 바로 스테이지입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도전과 열정에 살짝 응원을 보태드리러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가시죠! 공간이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업무 능률이 향상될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회의 중이신데 한번 인터뷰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건물 이제 운영 기관의 직원인데요.
입주 기업은 아니시고 이곳 스테이지 관계자분들이시구나. 이제 스테이지라는 이름이 되게 좀 중의적인 뜻이죠.
네. 이 창업 기업이 여기서 더 성장할 수 있는 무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있고, 여기가 또 이제 광주역 근처다 보니 이제 스테이션과 스타트업이 그 새로운 하나의 광주로 이어가는 길을 만든다라는 형태의 광주역 그 도시재생 사업의 첫 번째 단계이다 보니까 광주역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는 첫 번째 단추이기도 해서 그런 여러 가지 그 이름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광주에서 G. 네, 네. 이렇게 하니까 무슨 그 연예가 중계의 신인 그룹 인터뷰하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이달의 신인을 소개합니다.
네.
스테이지!
연습생 기간이 좀 오래되셨나?
좋습니다. 기업이 의도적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들에게 전파하기 위한 전략 중 하나로 입소문 마케팅이라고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주관식 퀴즈고요. 이구동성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바이럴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이죠. 연습 문제 아주 잘 푸셨습니다. 자, 진짜 본격적인 퀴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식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면적이 가장 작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1번 모나코, 2번 바티칸 시국, 3번 투발루, 4번 산마리노.
회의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면적이 작은 나라입니다. 지금 뭐 의견이 어느 정도 통일이 됐나요?
예.
좋습니다.
2번 바티칸 시국.
바티칸 시국 정답입니다. 야, 어떤 분께 드리는 게 좋을까요? 이분에게 미루신 이유가 있다면?
제일 막내여가지고.
아, 막내라서. 막내로서 얼마나 많이 힘듭니까?
아, 전혀 힘든 게 없습니다. 저는. 예.
<laughs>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어떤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지 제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사전에 얘기가 안 된 상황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궁금해요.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와, 지금 보시면은 아무도 환영을 안 해주십니다. 그만큼 열정과 예? 엄청 업무에 집중하고 계시거든요. 딱 보이시는 저 프랭카드 보세요. 연매출 32.4억 달성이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기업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과 고양이를 잇는 가치 있는 기술을 만드는 IT 스타트업입니다. 저희 현재 이라는 고양이 후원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으며 앞으로 반려문화와 후원 문화를 연결해서 AI 기반의 고양이 소셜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곳 스테이지에 처음에 이제 입주를 하셨을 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입주하셨어요?
뭐 네트워킹이나 뭐 R&D 지원 같은 게 좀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지원받고자.
네. 직원분들 반응도 좋고요.
네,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시설이 아무래도 새로 지어져서.
예. 그나저나 저희 고양이 한번 보실래요?
너무.
네, 먼치킨, 먼치킨.
<laughs> 아, 먼치킨이요?
아, 너무 귀엽죠?
네.
뚱냥이.
어머, 귀여워.
한 마리세요?
아, 예, 한 마리.
부장님 얼굴 좀 씌워줬으면 좋겠다. <laughs> 고양이만 보고 싶은데.
과장님이라니까.
저는 이제 많은 아이가 15살이어가지고
네. 아, 15살. 아.
어머, 귀여워.
집에 있는 고양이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시죠. 예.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진짜?
앞으로 더 열심히 행복하게 함께 오래 살자.
너 진짜, 아, 진짜, 아, 울면 어떻게 울지 마. 아, 이게 우리가 그런 프로는 아닌데, 갑자기.
고양이를 사랑하는 진심이 정말 느껴지네요.
네.
네.
저희가 오늘 방문한 이유는요, 우리 직원분들을 직접 만나서 제가 퀴즈를 드릴 거예요. 이분은 정말 퀴즈, 잡학다식하다.
여기 직원.
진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지목을 받으셨습니다. 어떠세요?
아, 당혹스럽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업무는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되게 복잡하다.
AI로 반려묘들의 프로필 사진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생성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걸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요즘 AI 사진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확실히 AI 연구하셔서 그런지 대답도 AI처럼 하시네요. <laughs> 되게 뭐 정해진 거 아니죠? 저희 미리 질문과 답이 아니죠?
예, 예, 예.
어떻게 연봉은 만족하세요?
예, 예.
<laughs> 네, 난이도는 다양하고요. 자, 넌센스 퀴즈. 무가 자기소개를 할 때 하는 말은? <laughs> 표정. 이건 넌센스 퀴즈고요. 쉽게 말하면 아재 개그죠. 이거 유사한 거를 제가 좀 힌트를 드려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소금이 자기소개를 하면 뭘까요? 저염. 자, 그렇다면
아, 무염?
무염. 아하.
아닙니다. 실패. 나무.
나무야, 나무야.
아, 너무 재밌습니다.
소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근데 이게 아닌데 저희 젊은 직원들이 해야 돼요.
아유, 소장님, 어떤 일 하고 계신지 직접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기업부설연구소 소장이고요.
네.
지금 현재 저희 회사가 지금 7년 차.
7년 차. 7년 동안 가장 좀 기뻤다, 뿌듯했다 했던 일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마도 제가 취업을 해서 가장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저희 대표님?
멘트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우리 직원분들께서 지금 아직까지 한 분도 퀴즈를 못 맞추셨습니다.
네.
평상시에 퀴즈는 잘 맞히세요?
그닥.
OX 퀴즈입니다. 현금은 항공기 위탁 수화물 허용 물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위탁 수화물이란 게 있죠.
네.
만약에 현금도 위탁 수화물로 허용이 되는지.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건 좀 자신 없지만 X.
X, X, 정답입니다. 현금이 위탁 수화물이 허용이 되면 여러 가지 뭐 범죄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는 물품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만날 기업은 엄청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직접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뭐지? 뭔가 출근 퇴근. 이거 뭐야? 함부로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얼굴이 너무 작아요. 더 가까이 와주세요. 나 얼굴 큰데? 아, 이게 인증이 돼야지만 출퇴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네.
이 회사의 기술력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갈까요? 예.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우리 개인정보 중에 가장 민감한 생체 정보를 서버 베이스가 아니라 우리 로컬에 저장하고 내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탈중앙화 사이버 보안 네트워크 스타트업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제가 지금 딱 들어왔는데 깜짝 놀란 게 특허가
와, 어마어마한데요?
여기가 이제 유럽하고 미국, 일본 쪽 글로벌 쪽은 이제 국내 네,
와. 우리나라 특허.
와, 대단하다.
이런 건 뭔가요? 가족 친화 인증서?
좀 더 직원들에게 좀 가족 친화적인 그런 어떤 내부적인 문화?
네. 기술력만 우수한 게 아니라 이 사내 분위기까지도 많이 인정을 받고 계시는구나. 지금 이 정도의 기술력이면 사실 상장 회사가 아닐까 생각도 드는데 상장하셨나요?
아니요, 네. 멀리는 한 5년이고요.
5년.
네.
아.
짧으면 뭐 3, 4년 보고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5년 정도는 봐야.
그래요. 친하게 지내요.
네.
<laughs> 직원분들께 저희가 퀴즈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또 외근 중이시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직접 또 퀴즈를 풀어주셔야 돼요. 도전하시겠습니까?
안 해도 되나요?
아, 예? <laughs> 깜짝이야.
해야 되는 거죠.
자, 아닙니다. 안 하셔도 돼요.
부족한 지식이 예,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탄로 날까 봐. 예. 아이, 뭐야. 자, 하나 뽑아주셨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대표님 문제. 다음 중 일반 쓰레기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대파 뿌리, 2번 달걀 껍데기, 3번 살구씨, 4번 귤 껍질.
1번 대파 뿌리.
뿌리가 일반 쓰레기가 아닐 것이다. 찬스를 제가 드려도 될까요? 가족 친화 기업이시잖아요. 직원들과 그만큼 가깝다는 얘기시죠. 직원분께 전화를 하셔서
전화를 안 받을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볼까요? <laughs> 아, 가족 친화적인데.
가족 친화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직원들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퀴즈를 잘 풀 것 같다고 여기는 직원분께.
여보세요?
네, 한나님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왜 이렇게 끊기죠?
아, 여기가 통신이 너무 안 좋아요, 우리.
여보세요? 아, 그래요?
네네.
대표님 발표자료 안 그래도 지금 보냈는데.
네, 그거 말고 지금 <laughs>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네.
일반 쓰레기가 아닌 게 어떤 건지.
네, 1번 대파뿌리, 2번 달걀 껍데기, 3번 살구씨, 4번 귤 껍질.
달걀 껍질. 아닌가?
일단 뭐 퀴즈를 맞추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회사는 가족 친화적인 기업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대충 대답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애기 키우고 있는데 그 부분 대표님이 많이 배려해 주시고 그래서 네, 직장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 좋습니다. 대표님은 대파 뿌리, 그리고 한나님은 달걀 껍데기인데
네, 일단 저도 2번일 것 같아요.
이유는 뭘까요?
저희 어머니가 저 장성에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뭐 상추나 이런 것들 좀 키우시는데 밭에다 이렇게.
네. 자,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요? 자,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요? 4번 귤 껍질입니다. <laughs> 가족 친화적인 기업답게 사이좋게 틀리셨네요. <laughs> 대파 뿌리, 달걀 껍데기, 살구씨는 일반 쓰레기통에 버려도 되는데 귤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한 번의 기회를 저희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퀴즈 맞추는 모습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야 우리 또 회사의 명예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니 괜찮습니다. 가셔도 됩니다.
아니, 처음부터 안 한다고 하셨는데 굳이 시켜가지고.
예, 충격이.
아니, 충격이 크셔서. 광주시청 소속 전웅태 선수가 활약하는 수영, 펜싱, 승마, 권총 사격, 달리기 5종목을 연달아 진행하는 스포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힌트는 5종목이겠죠? 5종목. 5종이죠?
근데 5종입니다. 근데 대표님, 근데 5종이에요. 근데 5종.
말해주셔도 모르네.
자, 마지막 퀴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퀴즈입니다. 이걸 떨어진 경우는 처음 봤어요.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아까 분명히 가시라고.
몸으로 말했는데 잠깐만요. 이거는 떼굴떼굴 떼굴떼굴.
어우, 저렇게까지?
어?
뭘 차?
뭘 차는데?
아, 떼굴떼굴.
굴러, 굴러.
굴러. 굴러서 뭘 차?
차버려.
아,
아, 자, 제발, 제발, 제발. 예.
굴러온 돌이 네, 박힌 돌을
어허. 어허.
빼낸다?
정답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제작진이 더 좋아하는데요?
정답입니다. 앞으로 입주할 기업들 그리고 입주해 있는 기업들에게 좀 응원의 메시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무슨 말이죠?
네, 이제 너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 그만큼 각오해라.
네, 정말 정말 큰 결심과 각오가 아니면 3년 안에 다 망할 거라
<laughs> 잠시만요. 아, 우리 응원의 메시지 아니었나요?
인생을 걸고 하셨으면
걸고 해라.
아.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포기하지 않으시면 분명히 기회는 오거든요.
아, 좋습니다. 예.
일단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파이팅입니다.